예, 성도님 복된 새날을 반갑습니다. 성탄절 잘 보내셨습니까? 예, 가족들 갖다 좋은 시간 보내셨기를 바라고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 드려나가겠습니다. 찬송가 오십 장, 오십 장, 예전 찬송 칠십일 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께 드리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찬양합니다. 오십 장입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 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에 십 절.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주간입니다. 에베소 이 장 사 절 봉독에 올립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인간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또 이렇게 체계적으로 설명한 본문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하여 멸망 상태에 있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비참한 상황에 있을 때 그런 우리들 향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어떻게 나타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인간의 이 비참한 상황, 이 죽음의 상황을 갱신하기 위해서, 이거를 뒤바꾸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사랑이 풍성한 긍휼과 또 값없는 은혜, 값없는 은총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 절부터는 앞에, 앞부분에 보면 굉장히 절망적이고 인간의 참 타락한 어두운 부분을 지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완전히 다른 내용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햇, 짙은 어둠 속에 먹구름 불고 뭐 비바람 치는 상황 속에 갑자기 햇빛이 쫙 나, 나타나는 것처럼 그렇게 전혀 다른 분위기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 아닙니까? 인간이 참 비극적 상황에 있었는데 아, 그 비극적 상황이 하나님의 이 놀라운 사랑 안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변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옛날 상태, 죽었던 상태, 절망의 상태, 어둠과 멸망의 상태에서 새로운 놀라운 변화로, 새로운 전혀 다른 혁신적인 모습으로 옮겨간 이 변화에는 인간의 능력과 뭐 계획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원인인 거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로 우리가 이렇게 새롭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물을 만드시고 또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적 개입이 없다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이 죄 가운데 죽은 인간의 근본적 문제가 어떻게 제거될 수 있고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전적으로 세상이 바뀌고 인간이 바뀌고 구원 얻는 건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나님의 사랑. 그걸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는가? 오 절 육 절에 보면 그 동사가 세 가지 중요한 동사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첫째, 죽은 우리들을 먼저 살리셨고, 두 번째 일으키사, 세 번째 앉히셨다는 거예요. 이게 다 동사들이잖아요. 마치 사람 죽어 시체가 이렇게 있는데 그걸 살려냈어요. 뭐 살았다고 산 게 아니잖아요. 살아서 눈은 떠 있지만 아직 누워있어. 일어나지 못해. 그걸 일으켰다. 일어났는데 아무것도 못해. 그게 아니라 앉히셨다. 앉혔다. 의지 앉혔다는 말이 아니고요. 물론 의지 앉았다는 뜻도 되지만 이 앉는다는 의미는 통치하고 다스리시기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앉거든요. 그러니까 죽었던 존재를 살려내고 일으키고 정말 생활하고 움직일 수 있는 새로운 생명체로 만들었다는 뜻으로 이 세 가지 단계적 동사를 사용하셨어요. 마치 어떤 사람이 죽어있던 시체에서 이렇게 소생시켜서 생명 일으켜서 귀한 자리로 앉히는 그런 걸 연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생명 얻는 구원이 점진적 단계로 이렇게 이루어져 갔다. 그걸 볼 수 있습니다. 한순간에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점진적으로 우리 구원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구원의 시작부터 이렇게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책임지시고 보장하시고 완성하시는 분이셨다. 인간이 어떤 단계에 책임을 줬다면 누가 그걸 구원의 과정을 이루겠습니까? 그 두 번째로 이 인간 구원의 과정에 나타난 정말 중요한 특징이 뭐냐? 우리가 아까 일어나고 살리고 일으킴 받고 함께 앉았다, 하늘 앉았다는데 전부 다 어떻게 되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 함께. 보십시오. 살리는 것도 그 앞에 뭐가 있습니까? 오 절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예수와 함께 살리셨고, 또 일으켜 나는 것도 함께, 그 함께, 그냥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셨고, 하늘에 앉는 것도 예수 안에서 함께, 예수님과 함께 앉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구원받고 하늘나라 가는 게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예수님과 더불어 일어났다는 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 다 함께 죽었고, 예수님 부활하실 때 우리 함께 부활했고, 예수님 승천하셔서 천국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을 때 우리 다 함께 앉았다. 예수님 죽음과 부활과 승천과 그 영광스러운 모든 과정을 우리와 연관해서 지금 설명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고백입니까? 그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말이 바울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에베소서는 삼십 번 나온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이 중요한 사상이 바로 우리가 살리고 일으키고 앉는 모든 것도 예수님 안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하나님 구원의 자리, 영광스러운 자리에 오르게 된 모든 성도들은 이 예수님과 영적인 교제, 그걸 하지 않는다면 또 영적 사망의 자리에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주님과 영적인 교제를 잘 누리는 그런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렇게 살, 함께 살림받고 함께 일어나고 함께 앉았단 말이에요. 그런 우리 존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됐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팔 절에 보시면 은혜와 믿음과 구원을 받았다. 근데 그 은혜와 믿음과 구원을 어떤 관계로 표현하고 있나 보십시오. 그게 우리 구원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은혜는 결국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이 은혜로 온 거 아닙니까? 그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해서 구원에 이르는 통로다, 통로 과정. 그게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를 구원을 인도하는 믿음의 열차, 구원의 열차 아닙니까? 믿음으로 가고, 그 구원은 은혜가 원인이 되고 믿음이 수단이 돼서 우리에게 나타난 영적인 변화, 그게 구원이다. 근데 결국은 뭐 어떤 분들은 은혜는 하나님 또 좀 믿음은 인간의 노력이고 인간의 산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결코 그래 될 수 없습니다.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하면 믿음은 결코 인간이 스스로 가질 수도 없고 믿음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다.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만 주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인간이 구원받는데 인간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 은혜가 맞다. 그러나 믿음은 인간이 가졌다. 그래서 인간에게 믿음의 공로를 돌리려고 하는 그런 착각을 쐐기를 박는 거죠. 아니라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좋다고 자랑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우리 자칫하면 신앙인들이 그렇게 교만해지고 많이 배우고 성경 많이 읽고 기도 많이 한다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교만하기 쉬운데 그 믿음 내가 가진 거 아니에요. 하나님 선물이에요. 이걸 망각해서 하나님 놀란 값없이 주신 은총의 작은 일부라도 나의 공로다 이렇게 내세우는 건 진짜 배은망덕한 거죠. 영적인 배은망덕한 거야. 구원에 있어서 전적으로 우리가 배제되는 것, 생각하지 못하는 게 뭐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팔 절 구 절에 구원은 우리에게서 난 게 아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 개인의 업적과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그런 생각은 애초에 배제하는 겁니다. 그 가능성을 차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의 어떤 선한 행위도 하나님의 완전함, 완전성이 어떻게 충족하겠어요? 우리가 아무리 착하게 산다고 한들 하나님이 세우신 기준에 도달할 수 있냔 말이에요. 우리 흔히 그래 말하죠. 예수만 믿어도 착하게 산 사람들은 죽으면 구원 못 받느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여러분, 착한 기준이 뭡니까? 어느 정도 살아야 착하게 사는 겁니까? 그게 다 우리 인간의 기준이고 인간의 말장난에 불과해요. 인간은 아무리 착해도 자기의 구원을 이룰 만큼 착하게 살 수가 없어요. 그런 존재가 없어요. 그럼 예수님이 뭐 괜히 죽을게요. 예수님이 헛, 헛된 죽음 죽은 거 같지 않습니까? 자기 행위로 착하게 사는 사람이 예수님 없어도 구원받을 수 있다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 얻는다는 이 사실, 구원받음에 있어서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로 주어진 거지 인간에게서는 아무런 공로도 없고 아무런 개입이 안 된다. 이처럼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일방적인 선물이고 은혜라는 인식을 가진 성도라면 반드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하면 자신의 부족함, 죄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아뢰는 것, 이걸 해야 되고, 두 번째, 우리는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감사밖에 없어요. 그 풍성한 은혜 감사하고, 세 번째 찬양하는 겁니다. 감사와 찬양, 이게 인간이 하나님 앞에 돌릴 수 있는 유일한 신앙 자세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 그럼 행동과 구원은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는가? 여러분, 행위가, 우리 행동이 구원의 이유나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중요한 건, 그러면 우리가 뭐 인간이 자기 노, 착하게 살고 행동으로 구원 못 받는다면 인생 마음대로 살아야 되나? 그건 절대로 아니에요. 왜냐하면 구원을 내가 받았다면 구원의 결과로 나타나는 게 행동의 변화란 말이에요. 우리가 행동으로, 행함으로 구원을 받지 못하지만 구원을 받았다면 행함이 나타나야 돼. 그게 믿음이야. 그러니까 우리 행동 자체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가져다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 구원을 이루어 주는 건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선하, 선하게 살아야 되고 착하게 살아야 되고 올바르게 살려고 노력해야 하는 거예요. 그게 내게 구원이 온 의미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선한 행위는 구원의 실제를 입증해 주지 못하지만, 그러나 내 삶 속에 변화된 삶의 착한 행실은 아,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저 사람. 그걸 나타낸단 말이에요. 착한 행동이 결국 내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걸 증명해 주는 거죠. 구원받기 위해서 착하게 사는 것이 아니고, 이게 선한 행위가 구원을 가져올 수 없다고 해가지고 선행을 무시하거나 마음대로 세상 살아도 된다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은혜로 새로 지음받은 피조물로서 선한 열매를 풍성히 맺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해야 돼요. 그래서 야고보가 말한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 죽은 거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생명 있는 믿음, 참된 구원의 믿음을 가진 존재로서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삶에 많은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맺고 착한 행실의 열매를 맺고 믿음이 증명되어지는 생명 얻는 참된 구원 얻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무런 조건도 없고 아무런 공로도 없는 저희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지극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일방적인 하나님 은혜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죽어 마땅한 저희들, 이미 영적으로 죽었던 저희들을 우리를 살리시고 또 일으키시고 영원한 하늘 보좌에 앉히신 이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를 살리고 일으키고 앉히신 그 모든 것은 우리만이, 우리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오늘 기억합니다. 오늘도 이 믿음과 구원과 이 기쁨의 영광의 관계를 잘 알고 참 우리 삶이 우리 믿음, 우리 행동과 우리 믿음으로 우리 구원을 얻지 못하지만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시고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구원받은 자답게 사는 행함 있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이 이론과 생각으로만 머물지 않고 구원받은 자답게 행함의 믿음을 삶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앞에 참된 감사와 찬송을 돌리는 거룩한 백성들로 남은 생애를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전적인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고 부름받아 영광스러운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하여 착한 행실과 또 참된 믿음의 열매를 행동함으로 나타내기를 결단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원근 각지 흩어져 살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위에, 또 지금도 병상에서 투쟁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힘겨우고 노력하는 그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이제 올 한 해가 음, 한 주가 안 남았네요. 믿음으로 한 주 잘 준비하시고 송구 영신 예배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